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피크민 팬들을 위한 특별한 팝업 스토어가 더현대 서울 지하 이 층 팝업 아이코닉에서 열린다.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는 피크민 시리즈를 테마로 한 다양한 굿즈와 한정판 상품이 공개되며 방문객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도 함께 진행된다. 특히 사전 예약을 통해 입장하면 더욱 원활하게 팝업 스토어를 즐길 수 있으며 사전 예약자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다. 사전 예약을 원하는 사람들은 네이버 예약 시스템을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현장 방문도 가능하지만 인원이 많을 경우 입장이 제한될 수 있다. 이번 팝업 스토어에서 공개될 한정판 굿즈 및 특별 이벤트, 예약 방법과 유의사항을 상세히 살펴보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더현대 서울에서 진행되는 피크민 팝업 스토어는 피크민 팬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기회를 제공한다. 다양한 한정판 굿즈, 체험형 콘텐츠, 특별한 이벤트가 가득한 이번 행사에서는 사전 예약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입장할 수 있다. 인기 상품은 조기 품절될 가능성이 높고 일부 상품은 마이 닌텐도 스토어에서 예약 구매할 수도 있지만 현장에서만 만날 수 있는 제품도 많다. 피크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고 사전 예약 후 방문하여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자.